차가 너무 많아서 무려 삼십 분 동안 주차장을 헤맸습니다. 심지어 매장 앞 도로는 택시 정류장을 떠올리게 할 정도로 고객들의 차들이 가득 차 있었는데요. 도대체 어떤 걸 사려고 이렇게 많은 차들이 코스트코를 향하고 있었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매장 앞 도로를 택시 정류장으로 만들어버린 코스트코 꿀템 열 가지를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조사해봤는데요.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태양초 고추장이 있다면 이탈리아에는 비피 파스타 소스가 있습니다. 비피가 생긴 지 무려 백칠십 년, 역사만큼이나 맛에 대한 내공도 장난 없는 비피에서 만든 소스인데요. 파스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쟁여둬야 하는 꿀템입니다. 토마토, 바질, 버섯 총 세 가지 맛이 있는데요. 평소에는 쉽게 맛보지 못하는 포르치니 버섯 맛을 한번 구매해서 왔습니다. 포르치니 버섯과 양송이 버섯을 섞어 만든 소스에 토마토 과육과 파슬리를 더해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크리미한 맛에 기분 좋은 버섯향이 물씬 나더라고요. 비피 소스가 정말 좋은 게 따로 요리를 하거나 재료를 손질할 필요 없이 모든 재료가 이 소스 안에 다 들어가 있다는 건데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양파와 베이컨만 먼저 볶아준 뒤 파스타와 함께 소스만 넣어주면 끝! 딱 십 분 만에 호텔 레스토랑에서 파는 듯한 버섯 크림 파스타가 완성됐습니다. 크리미한 맛도 정말 일품이었지만 버섯의 은은한 향도 정말 좋았는데요. 제 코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찌나 향이 좋던지 들어있지도 않은 트러플이 통째로 들어간 듯한 착각이 들 정도라니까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한 달 동안 반찬 걱정 끝! 달달한 양념에 푹 재운 불고기만 한 접시 있으면 밥 두세 공기는 뚝딱 해치워버릴 것 같은데요. 일반적인 불고기보다는 쫄깃한 식감에 단맛이 조금 강한 편이라서 호불호는 조금 갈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가성비가 정말 깡패인 제품이라서 입에 맞으신다면 냉장고에 항상 쟁여두고 먹어야 하는 꿀템일 것 같습니다. 저만 몰랐습니다. 코스트코 고수들은 전부 다 아는 꿀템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바삭한 식감에 계속해서 손이 가게 만드는 오묘한 시즈닝까지 한번 먹으면 멈출 수가 없습니다. 과자가 아닌 진짜 감자를 먹는 듯한 착각까지 들게 만드는 제품인데요. 기존의 감자칩들과 다르게 감자 특유의 향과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제 입에는 딱 맞더라고요. 여기에 육십 그램씩 소포장되어 있는 덕분에 간식이나 안주로 조금씩 먹기에 완전 좋았습니다. 저는 이미 중독돼서 하루에 세 봉지씩 먹고 있습니다. 요즘 인스타에서 공구로 많이 봤는데 코스트코에도 입점했네요. 인스타에서 볼 때마다 한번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보니까 왠지 모르게 반갑더라고요. 네오플램은 진공용기로 유명한 브랜드예요. 밀폐력이 워낙 뛰어나서 그런지 최근에는 일반 용기들도 인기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져서 플라스틱 제품들보다 훨씬 위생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열 개 구성으로 이 가격이면 가성비도 괜찮은 거 아닐까요?
이것이 천조국의 클래스인가요? 아령인가 헷갈릴 정도로 한 손으로는 들기도 힘든 무지막지한 양이었는데요. 한 번에 다 마시면 바로 당뇨가 올 것 같은 양이지만 알고 보면 별도의 첨가물 없이 백 퍼센트 사과 주스로만 꽉꽉 채운 제품이더라고요. 제 입맛에는 조금 많이 달게 느껴지긴 했는데요. 하지만 사과 특유의 산뜻한 향과 기분 좋은 단맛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게 일반적인 사과 주스들보다 훨씬 낫습니다. 저는 건전지 필요할 때마다 다이소에서 구매해서 썼었는데 앞으로는 코스트코로 와야겠네요. 개당 삼백 원이라는 미친 가격에 건전지 마흔여덟 개가 들어있는 제품인데요. 보통 저렴한 건전지들은 금방 닳고 성능이 떨어지는데 반해 커클랜드 건전지, 이거 제조기업이 무려 듀라셀? 한번 사두면 앞으로 십 년은 건전지 살 필요는 없겠는데요. 간단하게 밥을 먹는 걸 좋아해서 코스트코 냉동밥 제품은 웬만한 건 다 먹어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출출할 때 하나씩 꺼내서 부담없이 먹기 좋은 역대급 냉동밥 제품을 발견했습니다. 한번 먹어보고 매번 코스트코 갈 때마다 사오는 최애템, 바로 햇반 김치치즈 주먹밥입니다. 한 봉지에 열두 개, 가격은 만 천사백구십 원. 편의점 삼각김밥보다 훨씬 저렴한 가성비 주먹밥인데요. 조리 방법이랄 것도 없이 전자레인지에 딱 이 분만 돌려주면 됩니다. 따로 해동 안 해도 냉동 상태 그대로 데울 수 있어서 바쁜 아침이나 출출할 때 간편하게 즐기기 딱 좋더라고요. 전자레인지에서 꺼내는 순간 매콤한 냄새가 코를 자극하고 딱 김밥 천국에서 파는 김치볶음밥 냄새 그 자체가 풍기는데요. 한 입 먹으면 치즈가 쭉 늘어나면서 처음에는 살짝 매콤한데 치즈가 그 매콤함을 잡아주고 먹다 보면 잘게 잘린 김치가 씹히면서 식감까지 살아있네요. 맛있고 간단한 한 끼를 원하신다면 고민할 필요 없이 이 제품 무조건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겉보기엔 컵케이크 같은데 제품명은 바로 피스타치오 티그레. 티그레라는 단어가 생소하시죠? 프랑스어로 호랑이 무늬라는 뜻인데요. 중간에 박힌 초코칩이 호랑이 무늬를 닮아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초코칩과 초코 필링이 든 프랑스식 구운 과자 위에 부드러운 생크림과 고소한 피스타치오가 올라간 조합. 설명만으로도 벌써 침이 고이는데요. 겉으로 보면 빵인지 쿠키인지 궁금했는데 한입 먹어보니 쫀득한 마들렌 같은 식감입니다. 먹다 보면 헤이즐넛 향이 입에 감도는데요. 가운데에 있는 초코 필링이 헤이즐넛 초콜릿인데 이게 킥이더라고요. 비주얼도 예쁘고 맛까지 완벽하니 집에서 모임이 있을 때 코스트코 가서 무조건 구매하려고 합니다. 사장님, 저도 이거 하나 주세요. 시식 코너에서 한입 먹자마자 바로 구매했습니다. 매콤한 양념으로 고소하게 볶아진 볶음밥에 통통한 낙지가 콕콕 박혀있는데요. 밥알도 뭉개진 곳 하나 없이 하나하나 전부 살아있는 게 식감도 너무 좋더라고요. 양도 넉넉해서 삼백 그램짜리 볶음밥이 무려 일곱 봉지나 들어있는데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거는 꼭 구매해야겠네요. 오늘은 매장 앞 도로를 택시 정류장으로 만들어버린 코스트코 꿀템 열 가지를 차례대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추천하는 여러가지 살림 꿀템이나 꿀팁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